안녕하세요. 덕산한의원 박종현 원장입니다. 오늘은 덕산한의원 다이어트 감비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다이어트를 혼자서 운동이나 식이조절만으로 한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. 감비환은 그런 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처방이고요. 먹기가 간편하고 효과도 좋기 때문에 환으로 된 것을 처방드리고 있습니다. 감비환은 식욕을 억제시켜주고 칼로리를 소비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폭식환이라고 해서 같이 처방드리는데 이것은 다음날 배출을 더욱 도와주기 때문에 회식 등과 같이 폭식하게 된 날 저녁에 한 포 드시면 됩니다. 감비환 복용하시는 법은 처음 일주일은 워밍업으로 점심 전에 반포, 저녁 전에 반포 이렇게 하루 한 포를 복용하시면서 몸이 적응하도록 할 거고요. 적응이 되신 분들은 이 주차부터 점심 전 한 포, 저녁 전 한 포, 총 두 포로 늘려서 복용하시면 됩니다. 보통 이렇게 하루 두 포 복용을 하시는데 이것이 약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침, 점심, 저녁 하루 세 포를 드시면 됩니다. 처음에는 내 몸이 적응하면서 잠이 잘 안 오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이 떨리는 항진작용이 올 수 있는데 지방을 태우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고요. 대체로 일주일 안에 적응되실 겁니다. 포인트는 보통 하루 두 포를 복용하시는데 여기서 반응이 강하다 싶으면 복용 횟수를 줄이고 반응이 약하신 분들은 늘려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식사하시는 것은 평소 식사량의 절반을 먹는 반식 다이어트를 권해드리고요. 이렇게 하시면 평균적으로 한 달에 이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하시고 세 달 정도 하시면 본인 체중의 십에서 많으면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감량이 됩니다. 사람 몸이 바뀌어서 적응하는 데까지 보통 세 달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요요 현상을 방지하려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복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네, 이렇게 감비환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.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덕산한의원으로 전화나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주세요. 자세한 내용은 덕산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에 관련 내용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의 건강한 감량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